자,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. 어, 이 문제를 경험하면서 너희들이 이제 고삼 때까지 이렇게 주어진 꼴이 비슷한 형태의 문제들이 나왔을 때 또는 푸는 과정상에서 이 비슷한 꼴이 나왔을 때 개별로 구하지 않고 그거 전체가 하나의 답이 될 수 있다는 컨셉까지 어, 기억을 하면 수학 실력 많이 늘 거야. 어, 자, 가보겠습니다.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일이다. 그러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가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이차 함수라고 딴다면 이 밑에 있는 것 자체가 에이엑스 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죠. 그죠? 그 말인 즉슨 여기서 일 엑스 제곱을 빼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아, 에프엑스를 내가 만약에 에이엑스 제곱 블라 블라로 둔다면 지엑스라고 하는 건 a 플러스 일의 x제곱의 블라 블라로 놓을 수 있구나. 괜찮죠? 여기까지 파악한 상태. 왜? 여기서 빼주고 에이엑스 제곱, 에이엑스 제곱 약분 쳐서 일 이렇게 했다는 거니까. 여기서는요, 분모에 삼 들어가면 영이기 때문에 분자도 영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지삼 빼기 에프삼은 영이라는 사실 하나를 알아둔 상태에서 좀 더 고찰을 해보면 얘들아 봐라. 이거 자체는 지금 G에서 F를 뺀 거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일단 일이고 x제곱으로 나와. 그러니까 이게 x제곱 어찌고 저찌고가 나와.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gx 빼기 에프엑스라는 식이 x제곱에 bx 플러스 c 이런 꼴로 나온다는 거야. 그지? 그런데 x 빼기 삼이라는 영으로 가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거, 이거 이렇게 지워줘야겠죠. 한마디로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가진 상태에서 몰라요 하나를 갖는 거예요. 맞아요? 그러고 나서 이거 생략되고 삼 쑤셔 넣었을 때 팔이 돼야 되니까 네모가 오요. 끝났네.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gx 빼기 에프엑스라고 하는 식 자체가 엑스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오라는 걸 알았는데 이걸 알았는데 에프엑스, 지엑스를 따로 추론해 줄 필요는 없겠죠. 이게 바로 계산의 과정상에서 답이 나오는 케이스다. 됐죠? 한마디로 여기다가 오를 대입하면 끝난다는 얘기야. 그지? 지오 빼기 에프오는 이 곱하기 십 해서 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. 자, 계산의 과정상에서 답이 나온다. 알겠죠? 오케이.